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맥심뉴스 전해드립니다. 오늘 맥심뉴스는 미스 맥심 김은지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맥심 구월호 잘 챙겨보셨나요? 맥심이 자랑하는 차세대 미스 맥심이자 저와 함께 맥심뉴스를 이끌어가고 있는 미스 맥심 이현우가 표지 모델로 나선 맥심 구월호 벌써 발매한 지 열흘 가까이 지났는데요. 연우의 인기 때문인지 요즘 해외에서도 맥심 구입 문의가 꽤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 전해드립니다. 맥심이 종이 잡지는 해외 배송을 직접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문의가 앱스토어와 구글플레이에 등록된 앱 매거진인데요. 요즘 이 앱 매거진에 성인 인증을 해달라는 문의가 급증했습니다. 저희가 성인 잡지는 아니지만요. 한국간행물윤리위원회의 결정으로 십구 세 이상만 열람할 수 있는 월호들이 있는데요. 한국에 거주하지 않은 외국인은 십구 세 인증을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걸 제발 좀 풀어달라고 자기 나라의 신분증까지 스캔해서 보내주는 등 나는 성인이다 라고 읍소하는 분들이 늘어난 건데요. 다행히 자체 인증 절차를 거친 후 성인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전세계 맥심 팬 여러분, 안심하고 맥심 앱 매거진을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더불어 이번 맥심 구월호 표지 모델 이현우의 촬영장 모습이 담긴 유튜브 영상 조회수도 평소의 스물여덟 배 이상의 속도로 급상승 중인데요. 아직 안 보셨다고요? 이 뉴스 영상 최종 화면에 걸어놓을 테니까 꼭 뉴스가 끝난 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스 맥심이 총출동한 맥심이 만든 풀 비디오 실사 인터랙티브 게임 천년의 환생. 그간 맥심 뉴스에서도 간간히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얼마 전 스팀을 통해서 천년의 환생 출시를 앞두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선정성을 이유로 출시가 거절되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 테지만 스팀은 전 세계의 가장 큰 게임 판매 플랫폼으로 하루에도 수많은 게임이 발매됩니다. 사실 이번에 제작한 천년의 환생은 물론 맥심이 만든 만큼 섹시한 분위기의 게임이긴 하지만요. 또 그렇다고 해서 한국에서 도저히 팔 수 없는 그런 힘든 수준의 선정성이 있는 게임은 아니거든요. 게다가 스팀에서 이미 비슷한 게임도 이미 수천 개 이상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진짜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 생각할 것도 많고 아쉬운 결정입니다. 다행히 현재 천년의 환생은 스토브 스토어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으니까요. 스팀에서 잘린 그 맥심 게임 천년의 환생이 궁금하시다면 스토브 스토어에서 찾아주세요. 다음은 주말 날씨입니다. 이번 주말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잦겠습니다. 소나기가 기습적으로 내리는 만큼 우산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 오전 서울 이십사 도, 광주 이십사 도, 대구 이십사 도, 부산 이십오 도, 제주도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오후에는 서울 삼십일 도, 광주 삼십일 도, 대구 삼십이 도, 부산 삼십일 도, 제주도는 삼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일요일 오전 서울 이십삼 도, 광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사 도, 부산 이십오 도, 제주도는 이십오 도를 보이겠고요. 오후에는 서울 삼십이 도, 광주 삼십삼 도, 대구 삼십일 도, 부산 삼십일 도, 제주도는 삼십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추석 연휴 며칠 전까지는 늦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주말의 날씨 미스 맥심 김은지였습니다.